네, 안녕하십니까. SK에너지 스마트 플랜트 추진팀의 김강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산업 플랜트 전반에서 사용되고 있는 열교환기의 검사 결과를 AI 기술을 활용해서 빠르게 판독하고 결과를 제출하는 솔루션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 혹시 석유화학 플랜트나 아니면은 산업 플랜트에서 오신 분 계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조금 더 추가로 설명을 드리면 사람이 아프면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그리고 치료를 하는 것처럼 공장에 있는 설비들도 주기적으로 검사를 하고 검사 결과를 보고 이제 보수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검사 결과를 AI 기술을 활용을 해서 좀 더 빠르고 정확한 진단을 하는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석유화학 플랜트에서의 AI DT 트렌드에 대한 부분과 이번에 구축한 AI 자동평가 솔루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산업계에서의 AI 기술의 활용 방안 프로젝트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제언을 드리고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혹시 이런 밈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 100일쯤 전부터 되게 많이 돌아서 저희도 저희 팀 안에서도 공유를 하면서 참 많이 웃었는데요. 한 옆에 있는 다른 회사 얘기를 들어보면 각 팀별로 이런 AI 과제를 제출해라 뭐 이런 식으로도 많이 진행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이런 AI를 하기에 앞서서 디지털 전환, 디지털화가 먼저 필요한데요. DT란 사실 digitization과 digitalization 그리고 digital transformation의 단계로 구분이 됩니다. 예시를 들어보면 예전에 저희가 병원에 가면은 의사분들이 엑스레이 필름을 가지고 이렇게 탁 붙여서 아날로그 방식으로 검사를 했었죠. 그리고 이 아날로그인 그 엑스레이 필름을 스캔을 해서 컴퓨터 파일로 만든다면 그거는 digitization입니다. 지금은 대부분 다 컴퓨터로 검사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digitalization이 됐다고 보시는 거고, 실제로 이런 예시와 같이 그 폐 사진을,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이제 이게 기흉이다 아니면 뭐 결절이다라는 거를 AI가 판독을 해서 실제로 의사분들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디지털화된 정보를 가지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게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디지털을 하기 위해서 AI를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이런 많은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디지털의 기반이 되는 인프라 시스템, 기반 시스템 구축이 필요한데요. 이 숫자들은 석유화학 공장에서의 배관이라는 배관의 설비의 이름을 나타낸 것입니다. 혹시 이 다섯 번째에 들어갈 적절한 배관 이름을 아실까요? 아마 사람은 다 맞출 수 있죠. 10045-A3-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를 이대로 이제 AI에게 학습을 시키면 저희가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마 눈썰미가 좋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은 제가 좀 장난을 쳤는데 띄어쓰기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0이 아니라 O예요. 그리고 I가 아니라 소문자 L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심지어 여기는 인치 표시가 아니라 작은 따옴표 두 개를 붙여놨어요. 이렇게 학습을 시키면 저희가 원하는 데이터가 나오는 게 아니라 엉뚱한 값을 학습을 해서 결과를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지도를 관리, 주소를 관리할 때 도로명 주소에 뭐 기준을 가지고 관리를 하는 것처럼 석유화학 플랜트에서는 이제 석유 그 공장의 설계도인 P&ID를 기준으로 P&ID에 있는 아이템 넘버를 기준으로 해서 설비를 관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DT라는 게 올해 처음 나온 얘기는 아니잖아요. 실제로 한 4, 5년 전부터 DT의 바람은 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저희가 아쉽게도 대부분의 석유화학 플랜트에서 이러한 방금 말씀드렸던 기준 정보에 대한 중요성을 좀 알지 못하고 보여주기식 좀 더 화려한 것들, digital twin이나 아니면은 3D 모델링, intelligent P&ID와 같은 반짝반짝하는 것들을 먼저 시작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시는 것처럼 멋진 3D 플랜트가 완성됐는데 기준 정보가 정리가 잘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림만 그려놓고 내용이 텅텅 빈 거예요. 그래서 뭔가 활용을 하기 위해서 클릭을 해서 뭐 설비의 정보라든지 이런 거를 보려고 하면은 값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한 번의 아픔을 겪고 다시 기반 시스템부터 기준 정보를 정리하고 기반 시스템부터 다져가자라는 게 지금의 석유화학 업계에서의 DT 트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SK에너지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있는 화려한 것들보다는 왼쪽에 기반 시스템을 먼저 구축을 했습니다. 사실 이런 뭐 설비 관리 시스템이나 문서 관리 시스템들을 구축을 할 때는 정말 힘이 많이 들었었는데 막상 지금에 와서 보니 아, 이 시스템들을 구축하지 않았으면 어땠을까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마 어제 산업 AI 세션에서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렇게 구축을 했던 게 차세대 설비관리 시스템이라고 해서 오션 허브입니다. 실제로 15개 이상의 시스템들을 하나로 다 구축을 하나로 이제 통합을 해서 만든 시스템이고, 설비 관리를 하는 모든 업무는 이 설비 관리 시스템 안에서 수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말씀드릴 검사에 대한 부분도 여기 안에 있는 검사 관리 모듈 안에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실제로 화면에 대한 부분인데요. 설비에 대한 검사를 진행하면서 검사 계획을 수립하는 것부터 결과를 입력하는 게 전부 설비관리 시스템 안에서 수행이 됩니다. 이렇게 그 기반 시스템을 구축을 함으로써 업무에 대한 프로세스를 정립하고 많은 데이터를 쌓을 수가 있었던 거죠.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에 구축한 솔루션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텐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은 검사를 받기 위해서 뭐 초음파 검사나 내시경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설비의 열교환기의 bundle, tube bundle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런 probe를 삽입을 해서 수집한 초음파 데이터를 가지고 이 설비의 건전성을 이제 확인하는 거죠. 여기 있는 초음파 데이터를 가지고 뭐 두께가 감소가 됐구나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름 자체가 열교환기이다 보니까 열교환을 잘 하기 위해서는 표면적이 넓고 얇아야 돼요. 실제로 두께가 2, 3mm밖에 안 되고 그 석유화학 플랜트에서 가장 얇은 부위를 담당하기 때문에 이런 부식이나 균열에 의해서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IRIS 검사라는 비파괴 검사를 수행하는 모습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많은 검사자들이 동시에 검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현장에서 검사를 한 것을 초음파를 판독하는 부분은 그 전문가, 그러니까 그 숙련된 전문 판독자들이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 많은 문제가 한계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초음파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물질 같은 것들이 있으면 보시는 것처럼 신호가 산란되거나 소실되는 경우도 많아서 이런 부분이 결함인지 아니면 소실된 부분인지를 이제 그 경험적인 부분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런 숙련된 전문가들이 곧 5년 안에 대부분 퇴직을 하시게 되고 그 대안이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그 대안으로 저희는 AI 기술을 활용을 해서 전문가들의 노하우를 저희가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을 했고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검사 dataset, 실제로 많은 데이터를 저희가 확보하고 있었는데 이것들을 labeling을 해서 AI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소실됐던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이미지 복원을 하고 그리고 노이즈를 제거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결함들을 clustering이나 아니면은 classification 또는 regression 같은 다양한 모델들을 활용을 해서 결함에 대한 측정을 하고 그 측정한 것들을 이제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다양한 데이터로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솔루션을 구축을 했고요. 실제로 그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그 플랜트 오너사에서 보는 화면과 정확하게 검사를 해야 되는 검사 업체에서 사용하는 화면은 별도로 구분을 해서 구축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솔루션은 SK에너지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내년부터는 다른 업체에도 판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AI로 뭔가를 만들려고 하는데 어떤 게 필요할까요? 돈이죠. 그런 지식이 있어도 결국은 돈이 필요합니다. 이 돈이 필요한데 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예산이 한정돼 있어요. 저희가 뭐 부자라면은 이것저것 다 그냥 사서 쓰면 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한정된 재화를 가지고 적절한 그리고 최적의 코스트로 리소스를 활용을 해야 됩니다. 이런 IT 솔루션들도 라이프 사이클을 가지고 있고요. 이 라이프 사이클별로의 제안을 드리면서 발표를 마치고자 합니다. 먼저 솔루션의 선정입니다. 저희가 뭐 배탈이 났는데 빨간 약을 바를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가장 저희가 가지고 있는 페인 포인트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적절한 솔루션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솔루션이 있는지 현업에서 찾는 것도 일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이제 필요한 솔루션을 찾는다고 해도 막상 그런 IT의 세일즈 담당자를 만나보면 다 된다 그러는데 이게 실제로 되는 건지를 알기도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산업에서 그리고 설비 관리를 하는 부분에서는 대부분의 업무 프로세스가 비슷하고 그리고 같이 고민하는 부분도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업체가 모여서 저희가 필요한 부분을 공동 개발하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홈쇼핑에서만 개발 같이 공동 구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IT 솔루션들도 공동 구매를 통해서 비용의 최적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IT 프로젝트라고는 하지만 결국은 현장에서 현업의 주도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현업은 너무 바빠요. 기존에 하던 현업의 일도 해야 되고, 그리고 추가로 이런 IT나 DT 프로젝트를 추진을 해야 되는데, 이런 DT 프로젝트는 또 해본 사람이 별로 없어요. 위에 선배들이 이런 DT를 했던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바쁜 현업을 도와주기 위한 컨설턴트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기존에 한국에 있는 대부분의 컨설턴트들은 IT 출신이에요. 그래서 되게 다양하게 넓게는 알고 계신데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는 좀 많이 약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현업 출신의 이런 도메인 날리지를 갖춘 산업 전문 컨설턴트의 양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뭐 사진이 조금 과격한 사진이긴 한데 시스템을 조금만 바뀌어도 사람들은 되게 불편해해요. 이 불편한 것들을 잠재워야 하고요. 저희는 이번에 시스템 구축 프로젝트를 할 때 이 시스템 구축은 IT 프로젝트가 아니라 구성원에 대한 변화관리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사람은 변하는 걸 싫어하는데 그 싫어하는 부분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가 더 중요하고, 결국은 일을 하는 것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을 바꿀 수 있는 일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의 도구로서 작동을 하는 게 IT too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AI 서밋에 오신 것처럼 이런 DX 컨퍼런스가 좀 더 많이 활발하게 구축이 되면 이러한 IT에 대한 문화, 일하는 방식이 좀 더 빨리 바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의 시스템 같은 경우는 한번 구매를 하고 설치를 하면 그걸로 끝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저희가 법규가 계속 바뀌고 일하는 방식이, 일하는 업무가 바뀌는 것처럼 시스템도 주기적으로 계속 유지보수를 해줘야 합니다. 저희가 뭐 AI 모델에 대해서도 주기적으로 튜닝을 해주는 것처럼 주기적인 유지보수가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이런 한 바퀴의 사이클을 돌았을 때 좀 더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되면서 풍성한 시스템이 될 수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잠깐 손을 들어주셨는데 많이 없으셨지만 대부분의 플랜트 현장은 지방에 있어요. 그리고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IT 프로젝트를 해야 되는데 AI나 IT 업체들은 대부분 수도권에 있다. 수도권에 몰려 있는 게 맞기는 해요. 하지만 실제로 그 정보산업진흥원이나 아니면 그 각 지역 지자체에서도 IT 업체와 플랜트를 맺어주는 이런 지원 사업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찾아보면 그 지역에 있는 우수한 IT 업체와 같이 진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앞서 말씀드렸던 솔루션 부분도 저희는 이제 울산 지역의 IT 업체와 같이 진행을 했었던 부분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실제로 이런 산업 플랜트에서 AI의 플랫폼인 예를 들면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아마존, 구글과 AI 기술로 경쟁을 할 건 아니잖아요. 저희는 그래서 오히려 저희가 강점을 가지는 플랜트 현장의 기술과 노하우를 활용을 해서 뭐 예를 들어 뭐 보여주기식 번쩍번쩍하는 그런 공장을 새로 짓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일을 하고 있는 산업 현장에서의 페인 포인트를 찾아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컨텐츠를 중심으로 이제 개발이 필요하고, 그렇게 되면 이런 산업용 솔루션의 선순환적인 생태계가 잘 구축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상입니다.